모세는 어제 본문에 이어 베냐민, 요셉, 스불론, 잇사갈, 갓 지파를 위해 축복합니다. 너무나 잘 알고 당연한 것이지만 축복은 복을 비는 것을 말합니다. 모세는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 복을 빌고 있습니다. 모세는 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복을 비는 사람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요. 모세가 위대한 지도자요 예언자인 것은 맞지만 이스라엘에게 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모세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나님께 복을 비는 것뿐입니다. 따라서 모세가 죽기 전 유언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축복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이 받을 복에 있어서 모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초점이 모세가 아닌 하나님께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나열한 모든 복을 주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미 여러 번 모세가 훈계와 교훈의 설교를 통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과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가나안 족속은 자기가 섬기는 신이 그들이 구하는 모든 복을 줄 것이라고 착각하며 신들을 섬겼지만 그것은 헛된 일입니다. 그 신들은 그러한 복을 줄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하나님께 베냐민 지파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그들이 안전하게 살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고는 베냐민 지파를 보호하고 인도할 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에 대하여는 다른 지파에 비해 상당히 길게 복을 빌었는데요. 내용에 있어서도 야곱이 요셉을 위해 복을 빌었던 것과 유사합니다. 모세가 요셉을 위해 어떠한 복들을 빌었습니까? 13절에서 17절의 말씀을 보면 하늘의 이슬과 지하의 샘물, 햇빛과 달빛을 통해 산과 언덕에 풍성한 소산이 열리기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방 민족들은 풍요로움을 보장받기 위해 자연 자체를 섬기거나 이런 것들을 관장하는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13절에서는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그리고 16절에서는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복들을 누리게 된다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그러한 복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줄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은 축복의 시를 물론 하나님께서 들으셔야겠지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도 그 축복의 시를 분명히 듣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복의 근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죽기 직전에도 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이 진리를 이스라엘만 알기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바로 우리도 알기를 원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모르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복의 근원임을 잘 알지만 나를 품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알지만 상황이 다급해지고 형편이 어려워지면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찾아 헤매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람과 돈이 나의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우린 때때로 너무 쉽게 하나님이 아닌 사람이나 돈을 의지하고 맙니다. 하나님 외에 어떠한 것에서도 복을 얻을 수 없는데도 다른 방법을 찾아 헤매곤 합니다. 모세가 이러한 축복의 시를 지었다고 해서 축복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다고 해서 이스라엘에게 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 축복을 했다고 해서 그 복이 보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축복할 때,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위해 축복할 때 주목해야 할 것은 그 복의 내용이 아니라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도록 기도했는데 나는 그 복만 기대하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기복신앙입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는 무관심하고 복 자체에만 관심을 갖는 것이 기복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무언가가 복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것 자체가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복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이미 너무나 큰 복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의 복을 구할 필요가 없을 만큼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보고 집중해야 할 것은 그 복들이 아니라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복에 집중하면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도 집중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든 그 복을 얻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면 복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집중하면 그 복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모세의 축복의 시를 읽으면서 이러한 복을 나에게도 주옵소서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모든 복의 근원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옵소서. 오직 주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게 하옵소서. 나의 왕이요 주인 되신 하나님만 섬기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어제 추수감사절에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복을 세어보셨을 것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지 않았습니까? 가장 최고의 것을 가장 최선의 시간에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내년 2021년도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신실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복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한두 가지 복에 연연하는 인생이 아니라 모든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사랑하고 그 계명을 신실하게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을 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구하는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